현우 씨는 조금만 기분이 상하면 잠수를 탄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기분을 설명하는 것보다 아무 말도 없이 연락을 끊는 것이 편하다. 시도 때도 없이 잠수를 타는 바람에 애인은 물론 친구들도 현우 씨에게서 멀어졌다. 현우 씨의 인간관계는 점점 망가졌다. 이런 사람들은 어릴 때 부모의 말투나 태도에서 거부당한 상처를 입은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아이가 부탁을 했는데 엄마가 신경질적인 태도로 대답하면 아이는 자신이 거부당했다고 느낀다. 그럴 때마다 아이는 도피하는 사람의 가면을 쓰고 혼자 있을 곳을 찾아 그곳에 틀어박힌다. 도피하는 사람의 가면을 쓴 아이가 성인이 되면 괴로운 일이 있을 때마다 도망치거나 숨는다. 도망치면 거부당할 일이 없다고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럴수록 존재감은 흐려지고 인간관계는 끊어져 버린다. 그 결과 더 고독해지고 또다시 거부당했다고 느끼게 된다. 만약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반복한다면 가면을 쓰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봐야 한다. 자신이 무의식 중에 쓰는 가면이 무엇인지 모른 채 내 안의 상처를 제대로 치유하지 않으면 몇 번이고 같은 실수를 저지르며 또 아파하게 된다. 모든 상처는 흔적을 남긴다.